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두무리 좀 몰아올게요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도전님 열쇠 좀 갖고 와주시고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분노가 부족합니다. 분노가 더 필요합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화력하면은 갱생님인데.
도전님 지금 간 위치가 이상한데 잠깐만요. 도전님 도와, 도우러 가요. 어디로 간 거야?
졸라 세긴 하더라고.
이쪽 와, 이쪽 왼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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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아, 네, 아니다. 도전님 나가 나가. 소멸 있어요? 석화 석화 석화. 파탈 파탈. 자, 우리 전투 안 걸렸죠? 다 똥으로 오세요 일단. 석화 하나 더 있어요 도정님?
모르겠어요. 그 대역했잖아요.
저거 너무 많아서 다, 저거 못 잡는데 우리도. 석화 하나 더 있어요? 파티로 얘기 좀 해봐요. 지금 파탈을 안 하셨거든? 파탈 안 하셨는데. 아씨. 몇 초야? 삼십 초?
해다 나.
하나 둘 셋 넷.
기다리다 뭐 하는
이거 하씨. 네모랑 네모랑 역삼 양변이에요. 아시겠죠? 동그로 오시고. 석화 십오 초. 아, 근데 이거 오른쪽 와, 일단 동그로 와봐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도전이 석화 하나 더 먹어 일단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하이나도 잡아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어, 오프했다 오프했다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자, 이거 침착하게 양부 타고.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석화 먹을 준비해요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석화 다 있죠? 석화 다 있죠? 빨리 얘기해. 석화 있죠?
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
자, 파탈하고 석화 먹어. 파탈하고 석화 먹어.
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파탈하고 석화 먹어.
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파탈하고 석화 먹어.
아직 사용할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아직 준비가 안 됐습니다. 지금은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아이씨, 조심해요. 석화 리필 꼭 해야 돼요. 나도 죽겠는데 이거.
아니, 너무 친하지 않아요?
석화 리필해서 사세요. 사세요. 아끼지 마시고.
길드에 법사 없잖아요.
자, 제발 죽지 말아줘요.
지금 몹이 나한테, 저한테 많이 몰려있으니까 침착하게 석화 두 개 먹고 파탈 기한 성공하세요. 아시겠죠? 저 일단 살았거든요, 저는. 죽으신 분 없죠? 그 누구야? 법사님 누구지, 한 분? 전사 채연님 살았어요? 채연님 강종. 오케이. 그러면은 사진님 아이디가 뭐였지? 무드린, 어, 무드린도 살았다. 그럼 이제 도정님만 살면 되네. 도정님은 강종하신 것 같거든요. 와, 장난 아니었다 지금. 잠깐만 일단, 일단 기다려봅시다 일단. 와, 이거 솔직히 만약에 다 살았으면 진짜 대박이다 이거. 도정님이 여덟 마리인가 열 마리 애드내고 석화 먹어가지고. 내 똥개가 있어서 소멸은 의미가 없었고. 그 도정님 접속하지 말아요. 그 강종 오래 걸리거든요. 저희가 도정님 석화 쓴 걸 봤는데도 제가 간 이유가 뭐냐면요. 그 강종을 되게 늦게 하셔가지고 강종을 일단 한지 안 한지도 몰랐고 파탈을 일단 안 했잖아요. 또 도정님의 신상이 파악이 안 된 상태에서 저희가 몹 어그로를 안 끌어주면은 도정님이 그 뭐야 접종하기 전에 죽어요. 석화가 풀려가지고. 그래서 구출하러 간 거긴 했는데 뭐 죽은 분만 없으면은 뭐 석화 쓴 거는 상관없고. 와, 나 진짜 너무 놀랬다 진짜. 아, 이따가 얘기해야겠지만 도정님, 아, 나 너무 막 이렇게 막 전지 쓰고 저라고 이럴 때부터 좀 불안하긴 했어. 이게 좀, 이게 조금 좀 탱 입장에서는 좀 탱이 좀 하라는 것만 해주는 게 좀 안전하긴 하거든요. 아, 나 진짜 너무 놀랬네. <clears throat> 이래서 이게 아무리 익숙한 던전이라도 이 디코를 해야 돼. 이거 디코 안 했으면 이건 다 뒤졌어. 다 뒤지진 않고 도적님만 뒤졌겠지. 지금 전사체현님 너무 일찍 접속하신 거 아닌가? 접종한 위치가 몹이 없는 위치였지?
아이고, 많이들 놀라셨겠어요. 어쨌든 지금 석화 쓴 게 아까운 거 말고는 죽으신 분은 없죠? 아, 근데 법사님 두 분은 길드원이라서 상관이 없는데 사제님은 석화 쓴 거 조금 죄송하네요. 많이 아까우시겠다. 몇 개 드셨어요, 사제님 석화? 제가 두 개는 못 드리고 하나는 챙겨드릴게요. 일단 저희 혈장은 다시 가야 되지 않겠어요? 저거는 accident잖아요. 사고잖아요. 글쎄요. <laughs> 글쎄요, 나왔다. 어, 저는 버프를 받으러 가긴 가야 되거든요. 음. 일단 뭐 배주슈님이랑 전사체님은 가실 건가요?